저는 말로만 들었죠. 왜냐면은 사실 많은 공모전에 계속 출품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심사를 하시는 분들은 보신 분도 계시고, 그러나 또 보셨던 거랑 또 버전이 다를 수도 있고요. 지금 하는 게. 음악이 예전에 하나가 공개가 된 적이 있어요. 원래 CJ에서 그 선정이 한번 되면 음원을 한두 곡 공개하는데 요 곡이 하나가 공개가 된 적이 있었고, 그래서 저는 그때는 쇼케이스는 못 갔고 공개된 음원만 한번 살짝 들었었거든요. 근데 음악이 심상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오, 요거 좀 세다 이런 느낌 그때 받았었고, 갑자기 제가 이거를 보러 가기 전에 이제 컴퍼니에서 이제 또 홍보 자료로 만드시는 티저 영상 같은 거를 몇 개 봤는데, 작년에 저랑 신디님이랑 오컬트 영화를 보러 가서 기겁을 했던 적이 한 번 있거든요.
네.
파묘라고 엄청 유명했지만 저희 둘한테는 정말 어려웠던 그 영화가 있는데, 이 작품이 무슨 파묘라는 게 아니고, 아, 오컬트라고 불러도 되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뮤지컬 중에 오컬트 뮤지컬? 이런 거 한번 내가 본 적이 있나 없나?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들어갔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 공개된 티저 영상들이 약간 주인공이 약간 미치광이 같기도 하고 귀신 들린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런 이미지로 막 표현이 돼요, 티저에서. 그래서 이거 좀 으스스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이제 공연장을 찾았고요. 만석이었습니다. 지금도 매진 세례라고 듣고 있고요. 제가 간 날도 꽉꽉 차가지고 움직일 수도 없는 그 수준의 만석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극장이 그렇게 퀄리티가 높은 극장은 아닌데 여기를 매진시킨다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쉽지 않을 텐데 여기를 매진시킬 정도면 뭔가 있다. 네, 이러면서 보게 됐던 뮤지컬 홍련입니다. 장화홍련전 다들 아시죠?
네네.
네, 장화홍련전에서 나오는 그 홍련이 주인공이에요.
아, 그게 맞구나.
네, 그게 맞아요.
저는 이제 리딩 공연을 봤어요. CJ 때.
보셨죠? 네.
예, 저는 봤어요.
그때는 좀 어땠나요? CJ 때는?
그때도 저는 되게 괜찮게 봤습니다. 그 당시에. 예, 나쁘지 않았고, 이 작품이 갖고 있는 뭔가 약간 거친 이미지가 있는데, 또 다른 어떤 그 원혼이라고 해야 될까? 원혼을 지닌 여성의 어떤 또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겠구나. 거친 이미지? 그런 느낌이 딱 있었어요, 공연에서.
맞아요.
예.
그 거칠다는 표현 진짜 딱인 것 같아요. 제가 약간 기괴하다고 느꼈던 것도 그런 텍스처에서 오는 것 같고요. 이 얘기는 그래서 홍련의 이야기로 출발을 하는데요. 홍련이 우리가 아는 장화 홍련전 정도 홍련이 이제 억울하게 죽잖아요. 죽어서 원혼이 돼서 떠도는 그런 얘기. 근데 뭐 장화랑 얽힌 얘기, 이제 언니 장화가 억울하게 먼저 죽었고 그래서 동생이 어떻게 복수를 꿈꿨고 막 이런 얘기들이 우리가 아는 장화 홍련전이고요. 이 얘기도 그렇게 비슷하게 출발을 해요.
어떤 천도정이라는 저승의 어떤 한 공간이 있어요. 그곳에 홍련의 영혼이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언니를 괴롭혔던 아버지를 살해했고, 그리고 내가 미워했던 동생을 스스로 해쳤다는 그런 혐의를 가지고 이 천도정에 오고요. 근데 신기하게도 그것이 주장이에요. 그랬다는 증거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와 동생을 해쳤다는 증거가 없이 자꾸 주장을 해요. 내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백을 내가 하고 있으니 내가 한 게 맞지만 하지만 그 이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유를 한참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유를 얘기하고 이유를 들어보니 죽임을 당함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정당방위 말하자면 그런 것 같은 거예요. 내가 그들을 단죄한 거다. 그들이 너무너무 우리 언니와 나를 못 살게 굴었고 내가 그들을 단죄한 것이니 사실상 난 죄가 없는 것이다 라고 다시 얘기하기 시작해요. 처음에는 내가 죽인 게 맞소, 맞소 이 얘기만 하다가 근데 내가 죽였지만 이것은 정당합니다. 정당합니다. 이 얘기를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사이에 이제 천도정을 관할하는 차사들과 주인 바리라는 바리데기라는 이제 재판장이 등장을 하죠. 이 바리데기는 또 우리가 아는 인물이에요. 우리가 아는 그 바리데기 공주.
아버지를 살리기 위해서 온갖 갓난신고를 겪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통과한 다음에 와서 여기까지여서 뭐 이렇게 죽은 얘기 마지막에는 죽었다 이런 얘기는 없었던 것 같은데.
근데 죽어서 어쨌든 저승의 신이 된 거 아닌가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결국에는 신이 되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게 죽는 이야기가 거의 텍스트의 마지막쯤 등장해서 죽은 이후에 그쵸 신이 되는 그렇게 되고 사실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를 했다.
맞아요. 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바리데기의 이야기를 알고 있는 홍련이 좀 비웃죠. 너도 그렇게 억울한 가족살이를 했으면서 너도 억울하게 부모한테 버림받고 그랬으면서 나를 이해 못하냐. 네가 제일 이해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막 옥신각신하는 장면이 또 한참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홍련의 말이 조금 모순된 것 같아서 이 재판장 바리데기가 이제 차사들을 통해서 홍련의 옛 기억들, 살아생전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하나씩 꺼내서 네가 네 눈으로 보아라. 이렇게 스토리가 흘러갔는데 맞느냐. 막 이렇게 하나씩 대조해가는 장면들이 이 뮤지컬의 주를 이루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여기서 말씀드리면은 너무너무 큰 스포라서 조금 제가 사리겠습니다. 왜냐면 가서 보셔야 띵 맞거든요. 그래서 그 뒤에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으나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주된 줄거리다. 홍련의 재판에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홍련이 재판을 관할하는 바리데기가 해줄 수 있는 어떤 홍련에 대한 이야기. 그 두 가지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큰 갈래를 이루고 있어요. 저는 일단 우리가 재판이 그게 구조가 되는 경우 참 많잖아요. 그래서 그 구조 자체는 제가 좀 시시하게 여겼던 것 같거든요. 좀 안일하게. 아, 재판 얘기? 그래, 재판 얘기 꽤 있는데? 재판 얘기 뻔하지 뭐. 이렇게 하고 봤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재판 얘기였는데 이렇게 차사들이 나와서 홍련의 어떤 일생들을 재현하면서 이게 맞냐 틀리냐 이렇게 할 때 이제 재현을 하려면 차사들이 몸에 혼령을 불러와요. 예를 들면 아빠랑 어떤 다툼이 있었던 것을 장면을 재현할 때 아빠의 혼에 빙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빙의돼서 아빠의 연기를 직접 하고 홍련은 홍련의 연기를 하고 이렇게 장면이 펼쳐지거든요. 근데 그 때때마다 그 차사들이 이제 빙의를 해서 재판을 한다는 것이 아, 이것이 바로 저승의 재판이구나. 이런 것을 제가 좀 달리 봤던 우리가 아는 재판과는 좀 다른 모먼트였던 것 같아요. 참고로 제가 본 캐스트는 홍련의 홍나현, 바리의 이아름솔, 강림의 신창주, 월직차사 임태연, 일직차사 신윤철 이렇게 다섯 분이서 연기하는 걸 봤거든요. 홍련도 너무 무섭고 바리도 너무 무서운 거예요. 제가 이제 관객으로서 이입하고 따라가려면 누군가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통 보게 되는데 둘 다 너무 무서워서 한쪽만 응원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만큼 두 캐스팅이 되게 강렬하게 부딪혀요. 둘 다 센 캐릭터예요. 보통 이제 주인공이 있으면 조력자가 있고 그 조력자는 주인공보다는 좀 다른 모습을 보이곤 하는데 그래서 다투기도 하고 좀 도와주기도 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둘 다 엄청 세요. 계속 미친 듯이 강강강의 연속인데 그것이 또 엄청난 맛이 있죠. 강강강 하는 그 맛이 있는데 이제 다른 관객들 얘기 잠깐 들어보니까 도파민에 중독되고 싶으면 이 공연을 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도파민 뿜뿜하는 음악과 색채들이 넘쳐납니다.
리지도 그렇고 홍련도 그렇고 이제 성녀가 아닌 여성 주인공의 딱 관객들이 원했던 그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것 같아요.
리지 얘기하시니까 딱 떠오르는데 우리가 락 뮤지컬, 락 뮤지컬 이렇게 얘기해도 저는 소신 발언이지만 대학로에서 락 뮤지컬 제대로 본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밴드는 락인데 이게 뮤지컬적인 특성상 이게 누가 뭘 잘못 만들어서가 아니라 뮤지컬이라는 게 락이라고 했다고 해서 락을 계속 부를 수가 없어요. 왜냐면 드라마에 등락이 있으니까 락이 한번 나오면 다른 등장인물 나오면서 그 등장인물이 지닌 캐릭터를 노래하려면 갑자기 이제 발라드가 나오기도 하고 뭐 스윙 재즈가 나오기도 하고 그게 어쩔 수 없는 그 드라마가 흘러가려면 나와야 되는 약간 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있는데 이 뮤지컬은 락 장르를 엄청 99% 이상 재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락 뮤지컬로 꽉 차 있다. 그래서 이제 강강강이 느껴지죠. 달리 말하면 귀가 일찍 피곤할 수도 있어요. 락 발성으로 노래를 워낙 잘하시고요. 그게 막 귀에 매다 꽂혀요.
음, 매다 꽂힌다.
네.
딱 러닝타임이 적절한 것 같아요.
아니,
러닝타임이 더 길었으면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어, 아, 딱 너무 힘들 때 딱 끝나는 그런.
그것도 맞네요. <laughs>
저는 공연을 안 봤잖아요. 안 봐서 막 던지는 건데, 이게 이제 락 음악도 스타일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네.
근데 아까 리지 얘기를 하셨는데 그게 이제 예를 들자면 어떤 스타일인지.
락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리지는 브릿팝이 섞인 락이에요.
좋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음,
리듬이 굉장히 잘게 쪼개지는 곡들이 있고요, 리지는. 그래서 내지를 때도 있지만 잔잔하게 얘기하는 선율이 이렇게 도약이 많지 않은 곡들도 많거든요, 리지는.
그렇죠.
근데 홍련은 선율의 도약이 굉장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락 하면은 떠오르는 게 어떤 악기가 있으세요?
일렉 기타.
그렇죠.
맞아요. 일렉 기타가 들어가야 락이잖아요.
음,
우리가 장구만 치면서 락이라고 우길 순 없잖아요.
네.
근데 홍련은 일렉 기타의 향연이 엄청납니다. 이게 극장 관계상 좀 아쉽게도 라이브 세션은 아닌데 MR만 들어도 알 수 있어요.
음.
그냥 일렉 기타가 아주 엄청 바쁘구나.
음,
알 수 있고 일렉 기타도 뭐 이렇게 잔잔하게 치려면 칠 수 있어요. 근데 막 이렇게 distortion이라는 이제 앰프를 활용해가지고 짱, 짱 이렇게 하는 사운드가 막 계속 나와요. 그만큼 홍련이 갖고 있는 어떤 에너지와 원혼의 억울함? 그런 것이 강하게 와요. 그 소리로.
음,
안 들어주면 큰일 날 것 같은, 왜 내 말을 안 들어줬어라는 그 홍련의 대사들이 있는데, 그 진짜 안 들어주면 안 될 것 같은 울부짖음? 그런 게 이제 악기 사운드로 충분히 느껴지고, 또 이제 악기 얘기를 시작했으니 할 수 있는 얘기가 드럼이 안 들어가는 뮤지컬이 거의 없는데요. 락에서 드럼은 이 하이햇을 열고 쳐요. 하이햇이라고 이렇게 심벌이 두 개가 붙어 있는 게 있어요. 발로 이렇게 밟는 거, 찹찹찹 이렇게 발로 밟는 게 있는데 락에서는 사운드가 이렇게 스펙트럼이 아래 위로 넓어져야 되기 때문에 소리의 울림과 퍼짐을 위해서 이 하이햇을 열고 치거든요. Opened hi-hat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다른 잔잔한 우리가 아는 발라드나 다른 뮤지컬 곡은 보통 closed hi-hat을 쓰는데 이 곡은 많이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드러머가 여기를 쳤을 때 챙, 챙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음,
되게 밝지만 크고 넓게 소리가 울릴 수 있게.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운드가 굉장히 꽉 차 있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